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이 조선업체의 주가가 해군 신형 호위함 생산계약 수주 소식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주가, 중국 신규 칩 판매 소식의 상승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최근 미국 조선업계에서 매우 상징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최대 군함 건조업체 중 하나인 헌팅턴 잉걸스 인더스트리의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 회사의 주가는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넘게 뛰었고 올해 들어서만 이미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강하게 반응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미 해군이 새로운 소형 전투함, 즉 신형 호위함 설계와 건조를 이 회사에 맡기기로 공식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신형 호위함은 기존의 해군이 운용하던 함정 설계를 기반으로 하되 최신 작전 환경에 맞게 대폭 개량되는 모델입니다. 해군은 이 함정을 차세대 소형 수상 전투함으로 분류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함대 전체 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해군 수뇌부는 이 함정이 이른바 Golden Fleet, 즉 황금 함대 구상의 핵심 축이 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과 맞물려 훨씬 더 큰 정치적, 군사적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 해군의 새로운 대형 군함, 이른바 트럼프급 군함 건조 계획을 승인했다고 직접 밝힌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새로운 군함들이 앞으로 미 해군 함대의 상징적인 주력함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설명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그는 과거 미국이 건조해온 최신 군함들이 지나치게 작아졌고 현재와 미래의 안보 환경에 맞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신 앞으로 건조될 트럼프급 군함은 배수량이 삼만 톤에서 많게는 사만 톤에 이르는 대형 함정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핵추진 순항미사일, 극초음속 무기, 전자기 레일건, 그리고 레이저 무기까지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하겠다는 구상도 공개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부분은 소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새 군함을 알루미늄이 아닌 강철로 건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선택이 아니라 미국 내 조선 산업과 철강 산업을 동시에 살리겠다는 의도가 담긴 결정으로 해석됩니다. 그는 이 계획이 미국 내 일자리를 창출하고 한때 세계 최고 수준이었던 미국 조선 기술력을 되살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발언도 이어졌습니다. 그는 군함 디자인에 대해 나는 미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라며 해군과 산업 파트너들과 함께 직접 디자인 과정에도 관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도 그는 미국 군함들이 외형적으로 매력이 부족하다고 여러 차례 비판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주요 방산업체들을 향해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를 만들고는 있지만 생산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것입니다. 그는 방산업체들이 일정 관리와 공장 투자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플로리다에서 주요 방산업체 경영진들과 직접 만나 생산 일정, 국방 예산 사용, 경영진 보수와 투자자 배당 문제까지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언이 전해진 뒤 일부 방산 대기업 주가도 소폭 상승했지만 헌팅턴 잉걸스 인더스트리만큼의 폭발적인 반응은 아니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대형 군함, 즉 트럼프급 군함 프로젝트가 아직 구체적인 사업자 선정 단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번 대형 군함 계획은 앞서 발표된 소형 호위함 사업과는 별개의 프로젝트이며 해군이 앞으로 경쟁 입찰을 통해 건조 업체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대형 군함이 현재 미 해군의 주력 구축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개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미국 해군은 소형 전투함부터 초대형 주력함까지 전 함급을 동시에 재편하는 대대적인 전력 개편에 들어갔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이번 소식은 단순한 주가 상승 뉴스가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해온 힘을 통한 평화라는 전략이 실제 군사 장비와 산업정책으로 구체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조선업체에는 대규모 수주 기회가 열리고 방산업체에는 더 빠르고 더 많은 생산을 요구하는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해군은 앞으로 수십 년간 사용할 새로운 함대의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 셈입니다. 앞으로 실제로 어떤 기업이 트럼프급 군함을 건조하게 될지, 그리고 이 계획이 국제군사 균형과 방산시장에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분명한 키워드는 단연 인공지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공지능 열풍의 한가운데에는 엔비디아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올해 들어서만 약 삼분의 일 가까이 상승하며 이미 수년간 이어진 강한 상승 흐름을 다시 한번 이어갔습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전세계 상장 기업 가운데 가장 높은 기업 가치를 가진 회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주 초 엔비디아 주가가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하루 만에 약 일 점 오 퍼센트가 오르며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었는데 그 배경에는 중국 시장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엔비디아는 미중 갈등과 미국 정부의 첨단 인공지능 칩 수출 제한 정책으로 인해 중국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상황에 변화의 조짐이 나타났다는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내년 이월 중순부터 중국 시장에 에이치 백 인공지능 칩을 출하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출하 물량은 최소 사만 개에서 많게는 팔만 개에 이를 것으로 전해졌고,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내년 이 분기에는 생산 설비도 추가로 확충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은 중국 시장에서의 매출 회복 가능성을 기대하던 투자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에 대해 엔비디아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중국에 승인된 고객에게 에이치 백 칩을 라이선스 형태로 판매하는 것은 미국 고객을 위한 공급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 미국 정부의 규제를 지키면서도 중국 시장에서 합법적인 범위 내의 사업 기회를 이어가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은 연말을 앞둔 시장 분위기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현재 투자자들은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이 주를 보내고 있는데 이 시기는 전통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시에 많은 투자자들이 이른바 산타 랠리를 기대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연말에 주가가 반등하는 현상이 반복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 시장 흐름을 보면 이런 기대가 전혀 근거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주 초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지수가 상승했고 그 흐름 속에서 엔비디아 주가 역시 함께 올랐습니다. 만약 시장이 과거의 패턴처럼 연말까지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엔비디아는 그 중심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는 종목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주식시장을 움직인 가장 강력한 동력 역시 인공지능이었습니다.
인공지능 제품과 컴퓨팅, 그리고 데이터 센터와 같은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관련 기술 기업들이 시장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시대의 대표적인 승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미 수조 달러 규모의 기업이 된 상황에서 주가가 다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는 점은 이 회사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반면 십이월 들어 시장 전체 분위기는 다소 주춤한 상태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주식시장의 가장 좋은 달 중 하나로 꼽히는 시기지만 올해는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가는 연말 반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거시경제 변수도 당분간 많지 않고 금리와 관련된 새로운 충격 요인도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한번 올해 가장 뜨거웠던 종목으로 쏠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만약 산타 랠리가 현실화된다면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선택할 주식 역시 인공지능 대표주자인 엔비디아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시장의 전반적인 시각입니다. 결국 이번 엔비디아 주가 상승은 단순한 하루짜리 뉴스가 아니라 인공지능을 둘러싼 글로벌 기술 경쟁, 미중 관계 속에서의 사업 전략, 그리고 연말 시장 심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이 주가 엔비디아에게 또 한 번의 상승을 증명하는 시간이 될지 투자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이 기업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